동지들 반갑습니다. 우리 적은 인원이지만 힘차게 집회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도 서울 서초구에서 일어나는 현실입니다. 누구의 탓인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서민들이 받아야 하는 설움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제 가슴 속에는 절대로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으로 제 마음은 다시 다짐을 합니다. 동지들, 우리 용서하지 맙시다. 이거 나라 아닙니다. 자본의 개가 된 경찰들과 공무원들, 우리 이것이 정상적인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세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. 우리 자식들에게 또 우리 후손들에게 또 함께 살아가야 할 현재 살아가고 있는 우리 동지들에게 이것이 나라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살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. 동지들, 한 달여 만에 집회 물품을 찾아왔습니다. 그렇지만 집회 물품조차 둘 수 없을 정도로 현대차 앞에 이 유명한 알박기 집회가 이 길을 다 차지하고 타인의 집회를 막고 있습니다. 뭐 하는 것입니까 이게? 통탄할 일입니다. 아니 차라리 웃고 말고 싶습니다. 동지들, 우리 비록 오늘의 이 상황이 너무 황당하고 각자 마음이 찢어진다 하더라도 우리 힘내서 투쟁합시다. 역시 시간이 가니까 따가운 햇살도 좀 가라앉고 사람 사는 살만한 그런 시간 환경 된 것 같습니다. 우리, 우리가 살만한 그런 세상 환경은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도 저 서초구청에서 또 트럭을 갖다 대놨습니다. 뭘 의미할까요? 왜 서초구청이 집회를 감시하는지, 우리가 왜 감시 대상이 되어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끝없죠. 저는 정말 한심한 것이 본인들이 경찰이 될 때에 선서를 했을 겁니다. 뭐 당당한 경찰, 무슨 경찰, 무슨 경찰 해가면서 정의, 정의를 위해서 민중의 지팡이로서 좋은 말은 다 해가면서 아마 읊으면서 선서를 하고 맹세를 했을 겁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역시 똥개는 똥개밖에 될 수 없습니다. 저는 세상의 강아지를 다 사랑합니다. 지나가는 똥개 세파트, 저는 모든 강아지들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그렇지만 인간 개새끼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. 정말 쥐어밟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십일 년째 여기에 서서 뜨거운 낮에는 햇빛을 받고 또 한겨울에는 그 추위에 맞서며 아직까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이기도, 이유이기도 할 것입니다.
자, 서초구청 가로정비과 과장, 가로행정과 과장님 오셨습니다. 아까 전화하니까 계속 전화받지 않았습니다. 회의 들어갔다 어떻게 했다. 자, 또 서초경찰서 정보과장 뻑하면 여기 나타나가, 아니 저 사람이 정말 과장이야? 과장놈이 이따위밖에 안 돼? 싶을 정도로 행동을 하더니 이 주 전부터 찾으니까 없답니다. 통화도 안 됩니다. 어제 서초경찰서 찾아갔습니다. 없답니다. 전화를 해봐라. 나한테 나와 통화를 좀 할 수 있게 해달라. 전화가 안 된답니다. 공무원이 자 근무 시간에 전화가 안 된다는 거는 저는 사우나에 가는 것 외에는 전화가 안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잠시는 안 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과 통화 중이거나 뭐 잠시 화장실 갈 때 전화기 두고 갈 수는 있습니다. 계속 전화가 안 된답니다. 그렇다면 직무유기를 하고 있거나 근무지를 이탈해서 사우나 들어갈 때만 전화기 두고 갑니다. 누가 그러더라고요. 아니 혹시 모텔에 간 거 아니냐, 아니냐고. 모텔에 들어가도 전화기 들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사우나에 가지 않고는 정보과? 정보과는 정보가 생명입니다. 정보과장이 전화가 안 된답니다. 시시꼴랑한 자리에는 다 나타나가지고 지가 정보과장이랍니다. 그런 인간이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하니까 없답니다. 통화가 안 된답니다. 자, 또 오늘 현대에서 구청을 불렀습니다. 구청차 두 대가 왔습니다. 저놈들이 무슨 작당을 하고 왔을까요? 동지들, 저는 오늘 목숨을 버리겠습니다. 저놈들이 야비한 짓을 또 강행한다면 저는 차에 뛰어들겠습니다. 저는 이런 세상과 타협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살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.